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두 가지 무화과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시기적으로는, 역사적으로는 앞장과 다르게 시대가 좀 많이 지났습니다. 바벨론으로 이미 포로들이, 1차 포로들이 끌려간 다음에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1절을 보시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1차 포로로 끌려간 다음에 환상 하나를 보여주셨는데 두 광주리에 무화과 광주리가 있는 겁니다. 한 광주리에는 지극히 좋은 극상품 무화과가 있고요. 다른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전혀 먹을 수 없는 극하품 무화과가 있던 것입니다. 2절을 보세요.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일단 좋은 무화과는 처음 익은 듯한 무화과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무화과는 별명이 여름 과일입니다. 북반구 입장에서 8월과 9월 한여름에 열리는 무화과이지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처음 익은 듯한 이런 표현은요, 첫 열매를 의미하는 거죠. 첫 열매는 신명기에서 보면 하나님 앞에 토지 소산 첫 번째 것을 드리는 것으로 나오죠. 곧 하나님께 속한 바, 드린 바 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것이 극히 좋은 무화과라고 하니까 하나님의 것이요 또 하나님의 받기에 합당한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광주리 속 무화과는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라고 합니다. 이 두 무화과들은 유다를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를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1절의 시대 상황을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1차로 포로가 끌려간 다음을 얘기한다라고 했습니다. 주전 605년 정도를 말하고 있어요. 총 1차, 2차, 3차로 포로로 끌려갔기 때문에 지금 일부는 바벨론으로 넘어갔고요. 나머지 또 일부는 유다 베들레헴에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같은 예레미야의 예언의 말씀, 극상품 무화과와 극하품 무화과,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끌려간 자들과 아직 남아있는 자들 중에 누가 극상품이고 누가 먹을 수 없는 극하품 무화과가 될까요? 분명히 10중 8구로 남아있는 유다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극상품 무화과이고 포로됐고 끌려가 버린 자들, 그들이 이제 극하품 무화과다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포로되었는데 무슨 소망이 있어서 극상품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너희 생각과 다르다고 하셨어요. 5절 이하를 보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끌려간 자들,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끌려간 유다 포로들이 극상품 무화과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돌보실까요? 6절을 보시면요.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비록 포로되어 끌려갔지만 포로로 끌려간 기간 동안에 하나님이 잘 돌보고 돌봐서 나중에 다시 이 땅 유다 베들레헴으로 복귀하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 가운데 특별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다. 그러니까 당신께서 세우고 심겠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표현이 좀 특별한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 소명장이라고 하죠. 1장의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런 표현을 통하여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내용이 뭐냐? 심판의 메시지로 말씀한 겁니다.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멸하고 파괴하고 넘어뜨리고 건설하고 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심판받아 뽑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뭐라고 하는 겁니까? 바벨론 포로로 간 사람들을 다시 나는 심겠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거꾸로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무슨 뜻이겠습니까? 심판이 끝났다. 회복이 시작되었다. 이런 뜻이죠. 이 말씀은 유다에 남아있는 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지금 이미 끌려간 포로들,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죠. 자, 그런가 하면 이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에게는 뭐라고 할까요? 8절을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와 같이 버리되, 버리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베들레헴에 남아있는 자들을 버리겠다는 거예요. 9절에 보시면 흩어서 환난당하게 하고 쫓아보내고 부끄러움 당하게 하고 말거리가 되게 하고 조롱과 저주당할 거라고 말합니다. 어찌 보면 매우 당황스러운 말씀이 됩니다. 왜냐하면 유다 사람들에게는 남은 자 사상이라는 게 있었어요. 남아있는 자들이 이 땅의 그루터기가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물리적으로 유다 베들레헴에 남아있는 자들이 남은 자들이 아니고 포로되어 끌려간 자들이 남은 자가 되어서 이들로 다시 돌아와서 다시 심고 세우고 건설하겠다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지금 유다에 남아있는 자들이 남은 자들이 되지 못하고 포로되어 끌려간 사람들이 실제 남은 자들로서 극상품 무화과가 될 수 있을까요? 핵심은 포로되어 끌려간 사람들은요, 순종해서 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누이 계속해서 선지자를 통하여 포로되어 끌려가는 게 너희들이 살 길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그러셨습니까? 포로되어 끌려간 이 70년 동안에 내가 너희를 씻기고 씻겨서 새롭게 할 것이기 때문에 우상숭배, 죄의 관습, 관성, 악한 습관 내가 다 포로 기간 동안에 깡그리 벗겨내고 새롭게 할 것이다 하셨어요. 그래서 가는 것이 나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살 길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남아있는 자들은 버티고 버텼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더욱 노골적으로 당신의 계획을 말씀하시는데요. 7절을 보시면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줄 것이다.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포로로 끌려간 자들에게 그 마음에 당신이 참신인 여호와이심을 아는 마음을 거기서 주실 거라 그래요. 전심으로 온 맘 다해 당신께로 돌아오게 만드실 것이라고 하고요. 그런 다음에 내 백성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 되리라 하죠. 이 표현은 아주 전형구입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켜서 시내산에서 언약을 처음으로 만드실 때 우리 약속하는 거야, 언약하는 거야. 그 핵심이 뭐냐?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는 거야. 지금 이 말이 다시 나왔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포로되어 끌려온 자들을 당신께서 새 이스라엘로 깨어진 그 언약을 갱신하고 새롭게 하시겠다라는, 다시 새 출발하자는 그 소망을 말씀해 주는 거죠. 놀라운 말씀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하셨을까요? 예, 맞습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1차로 끌려간 포로들, 여러분 이들 극상품 무화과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1차 포로 명단 속에 보면 우리가 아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바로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죠. 다니엘서 1장 1절을 제가 잠 읽어드릴게요. 유다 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이제 그러고 나서 1차로 끌려가요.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다니엘서 1장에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은 이때로부터 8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끌려간 자들 중에는 극상품 무화과로서 누가 있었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있었죠. 정말 그들이 그곳에서 믿음을 지켰고 멋지게 쓰임받는 얘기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1차로 포로로 끌려간 사람 중에는 에스겔 선지자도 있었습니다. 예, 정말 극상품이죠.
나중에 70년이 다 차고 난 다음에 돌아오는 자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결국 돌아옵니까? 성전을 다시 건축하겠다는 비전을 가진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있죠. 느헤미야 같은 사람이 있지요. 에스라 같은 사람들이, 신앙의 인물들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이들은 포로기 70년 동안에 끌려간 그 땅에서 자라난 후손들 다음 세대들이에요. 이들이 이전 조상 세대들보다 훨씬 더 좋았죠. 확실히 다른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우상에게 절하지 않았어요. 포로로 끌려갔어도 하나님을 버리지 않았어요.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다시 성전 건축하겠다고 생명 바쳐 와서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실제로 또한 우리가 알고 있는 포로기 시절에 성경이 뭐가 있습니까? 에스더서가 있죠. 에스더서. 포로로 끌려갔지 않습니까? 에스더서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만과 같은 사람들이 유다 백성들을 계략으로 세워서 한날 한시에 다 몰살시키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 누가 나타나요? 극상품 무화과 같은 모르드개와 에스더 같은 사람들이 나타나죠. 포로된 유다 백성들이 그렇게 됐음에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으로 3일 금식하고 죽으면 죽으리다라고 선포하고 믿음으로 승부하죠. 결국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유다 백성들을 보호하셨죠. 그 하만이 나무 장대에 달리게 하셨고 그들 모두를 부림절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다 건져주셨어요. 말씀하신 오늘 말씀 그대로 포로로 끌려가도 절대로 멸망하지 않도록 다니엘과 같은 정치계의 고관, 총리를 세워서 보존하게 하여 주시고 에스더와 같이 왕비로 하나님이 세워서 그 백성들이 피해갈 길을 그 상황 가운데 열어주셨어요. 하나님이 이 말씀 그대로 그들을 다 보호하셔서 그 믿음의 후손 만들어서 새로운 세대들을 다시 유다 땅에 옮겨 심고 건설하게 하시는 거죠. 극상품 무화과가 되는 것, 극하품 무화과가 되는 것, 여러분 다른 게 없었습니다. 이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했느냐 하지 않았느냐로 갈라졌다라는 것입니다. 포로로 가지 않고 유다 예루살렘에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들의 영적 감언이설, 아첨, 아부에 속아 넘어간 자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참 선지자를 통해서 살 길은 순종하는 길이다. 포로일지라도 바벨론으로 가라. 내가 다 보호하겠다. 새롭게 시작할 거다 하셨건만 거짓 선지자들은 시온 불패라는 잘못된 미신적 신학으로 혹은 신념으로 그들을 붙들어 놓은 겁니다. 우리가 왜 망해? 우리가 왜 망해? 이 건물 절대 안 무너져. 이러면서 하나님 붙들지 않고 건물 따위 붙들다가 결국 망해버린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순종이 결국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내 눈에는 지금 당장 포로되어 끌려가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주께서 말씀하신 길이고 고난의 길처럼 보이고 좁은 길처럼 보일지라도 주님이 허락하신 걸음이라면 여러분, 그게 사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눈에 보기에는 좋은 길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적이 없는 길이라면 여러분, 살 길처럼 보여도 필경 사망의 길이 되는 것이에요. 영적으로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믿음으로 상황 보지 말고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 앞에서 극상품 무화과라는 아름답고 튼실한 열매로 나아오게 될 것이지요. 우리 모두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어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